자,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일들은요, 모든 구속사와 구약시대에 있었던 모든 언약의 성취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적어도 5개의 언약들을 살펴봤는데 이 언약들이 예수님에게서 어떻게 성취됐는지를 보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자, 첫 번째로 예수님의 죽음은요, 아담 언약의 성취였습니다. 그림 보여주시죠. 어떤 언약이라고요? 자, 지난주 그림 봤던 거 기억나시죠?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어떤 옷을 입혀주셨어요? 네, 가죽 옷을 입혀주셔서 수치를 가려주지 않습니까? 아담의 수치를 가리기 위해서 가죽 옷을 입히려면 어떤 과정이 필요해요? 짐승이 죽어야 되잖아요. 그랬던 것처럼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인류의 수치, 죄를 가리게 되었고 결국 그 일로 인해서 죽음의 권세가 깨어졌습니다. 죄의 삯은 죽음이니까요. 창세기 3장 15절에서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 라고 말씀했는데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에 마귀의 가장 큰 권세인 죽음이 깨졌고 이로써 마귀의 머리는 깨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아담 언약의 성취, 죄가 가려지고 죽음의 권세가 깨어졌다. 자, 이해되시죠? 두 번째, 또한 예수님은요, 율법의 모든 요구를 성취하셨습니다. 그게 무슨 언약이었어요? 모세 언약입니다. 자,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 지킴에 실패함으로 남과 북으로 갈라져서 차례차례 멸망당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요, 그분의 모든 생애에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심으로 율법의 모든 의를 이루셨고 그분의 의를 우리에게 전가해 주셨습니다. 그런 우리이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에게 훨씬 더 높은 도덕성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야, 살인하지 말라고 했지만 우리에게 뭐를 요구하세요? 살인하지 말라로 끝나면 안 되죠. 우리는 형제에게 노하면 그게 살인하는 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형제한테 화내면 돼요, 안 돼요? 아, 주님. 네, 그렇죠? 자, 무엇보다 예수님께서는요, 부활 승천하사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게 다윗 언약이죠. 지난주에 보셨던 그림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어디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는 말은 세상을 통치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께서 온 세상과 우리 각 사람의 삶을 다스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다윗과 언약한 영원한 나라, 영원한 왕의 왕권의 성취를 예수님께서 하셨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승천하신 예수님께서는요, 지상에 있는 예루살렘 교회에 무엇을 부으셨어요?
성령을 부어주셨죠. 그죠? 자, 아브라함 언약 보시죠. 아브라함 언약 지난주에 기억나시죠? 자, 성령이 임하시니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여러분, 이 말씀 그대로 사도행전은 예루살렘을 넘어 아시아 유럽에 이르는 복음의 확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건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바 네 씨로 말미암아 누가 복을 받는다고요? 아, 그쵸. 천하 만민, 그죠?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고 하셨던 약속 그대로 땅 끝까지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성취하는 그걸 보여주는 것입니다. 중요한 거는요, 이 모든 언약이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 바로 누구에게? 누구에게요? 남 얘기면 곤란합니다. 누구에게요? 나에게, 여러분들에게, 나에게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날 밤 이 모든 언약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하시는 바 새 언약을 맺게 되시는 겁니다. 새 언약. 자, 누가복음 22장 20절입니다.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 이 성찬식을 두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 성찬은 내가 세우는 새 언약이니 너희를 위해 붓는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성찬식이 왜 중요한가? 이 예식을 통해서 다름 아닌 우리가 성찬식에 동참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새 언약의 혜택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것을 확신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5절 26절입니다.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뭐라고요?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라. 예수님이 그 새 언약은요, 제자들과 했던 12명의 제자들과 했던 그 마지막 만찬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실 때마다 반복된다는 거예요. 마실 때마다 우리의 구원이 기념되는 것이고 마실 때마다 그 언약 성취가 우리 삶에서 실체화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성찬식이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3년 동안 우리 성찬식 했어요, 못했어요? 손해예요, 손해 아니에요? 해야 되겠죠. 여러분, 그래서 할 것 같아요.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참 성도들은요, 성찬식에 참여하지 못하는 징계로 수찬금지라는 게 있거든요, 교회법에. 이걸 정말 죽는 것보다 두려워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에서부터 제껴지는 거니까요.